는 털동, 아, 털동이 아니죠. 조우빵 띄우고 털동 쉼표입니다.
네, 맞아요. 전 조우빵이고요.
전 털동이에요.
네, 오늘의 주제는 불가능한 공기.
그리고 공기가 보통은 괜찮죠.
그,
근데 이것은 천재 공기입니다, 여러분. 다 보셨나요?
네, 천재 공기예요. 천, 모, 네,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자, 천재 공기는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가시죠.
네.
자, 자, 이 땅바닥에서 하는 게 제일 잘 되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천재 공기는
네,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똑같은데 두 개를 던져야 합니다.
자, 잡고요. 아, 아까 연습 때는 제가 이겼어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
네.
이렇게 다 던져야 돼요. 아.
아.
자, 여러분 보셨나요?
네, 이렇게 천재 공기를 하는 것입니다.
자, 그래서 저희가 이 불가능한 도전 꺾기는 다섯 개까지 꼭 잡아야 돼서 누가 더 몇 번 만에 성공하나, 자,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.
자, 뭔 가위바위보를 해야죠.
자, 안 내면 질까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, 제가 먼저가 아니지.
아.
내가 이겼으니까 나에게 선택권이 있지. 네가 먼저 해.
오!
네, 조빵님이 먼저 하겠습니다. 자,
네, 일 단계.
네. 첫, 첫 번째 도전.
오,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어!
어, 일단 성공했고요.
아!
아, 지금 첫 번째 실패. 자, 이제 저 갑니다, 이어.
네. 어, 네. 어, 네. 아! 이 단계에 진입합니다. 네, 뭘 잡을까요? 너무 안 좋게 나왔네요.
이걸 잡는 게, 어.
네. 네, 아, 한 개를 놓쳤군요.
네.
자, 저는 일 단계죠.
어, 여기로 가버려서.
<laughs> 이걸 잡는 게 낫겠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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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아깝게 놓쳤네요. 자, 다시 카메라가 바뀌고요.
네, 이 단계죠.
어, 어, 이걸 잡는 게.
네. 아!
아!
완전하게 놓쳤군요. 네, 제 차례군요. 아직 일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요.
저야말로 이 단계에서. 아, 그래도 전 일 단계는 벗어났네요.
이럴 수가. 천재 공기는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습니다.
갑자기.
전 천재가 아니라서.
에, 전. 아, 그럼 여기서 이긴 사람 천재하기?
아, 또 그런 걸 거네요. 네. 안 돼!
아.
아. 어, 천재가 되기 위해서는 이겨야 합니다. 이겨야 합니다. 어.
<laughs> 절대 천재는 내 거야.
아, 천재를 뺏기게 생겼군요. 어, 됐고요. 어, 아.
아, 네, 참고로 조오빵님은 사 학년 때 저한테 공기를 배웠어요.
아,
맞죠, 맞죠, 그때.
네. 그때 추억이 아주 새록새록한데.
저는 정말 싫었어요.
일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군요.
아, 자,
저는 원래 책상에서 해야 잘하는데.
저는 뭘, 전 땅바닥에서 잘하는데 못하네요. 아, 아, 이 단계 잘 못하겠어요. 어,
아,
<laughs>
아,
아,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이러다 휴대폰 전원이 나가게 <laughs> 생겼는데.
<laughs> 저희 지금 배터리 부족인데.
네, 뭘 잡을지. 오.
아.
만지작, 만지작! 아!
콩!
아, 일 단계라도 <laughs> 빠져나갔으면 좋겠다.
오, 마지막! 과연! 아!
아, 왜, 왜? 왜, 난 왜?
오, 이거 뭔가 잘 나왔. 아.
아, 완패.
완패는 아니지. 한 번 했으니까.
그런가? 그렇군요. 그냥 마음 놓고.
아, 그냥 마음을 비우고 천재는 될 수 없다 생각하고.
그건 아니죠. <laughs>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으니까.
네.
네, 무한도전.
네. 두 배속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저희는 계속해서 도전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죽, 어.
아! <laughs> 네, 아, 이런 실수를.
아.
네, 제 차례인데요.
네.
아, 일 단계로도.
아직도 일 단계 못 벗어났나요?
네.
저도 아직도 이 단계 못 벗어나요.
아, 요걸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.
아. 아, 저도 이 단계가 안, 어.
<laughs>
아.
여기서.
와!
아!
삼 단계.
안 돼! 천재가 되고 싶었는데.
문제는, 아!
여기서 과연, 아!
자, 이제 사 단계 갑니다.
왜 이러는, 아, 왜, 아.
아, 사 단계에서 놓쳤군요.
망했는데요.
<laughs> 아직도 일 단계예요.
어.
일단 이런 걸 잡는 게 나을 거고, 이렇게 해서 제발 제발.
제발 못해라.
와!
오!
드디어! 드디어 일 단계를!
자, 이제 이 단계 늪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.
아!
저, 자.
<laughs>
짝수들은 다 어려운 건가? 오, 제발.
어, 요건 됐는데, 요건 됐는데, 어!
제발. 자, 이제 꺾기 다섯 개.
꺾기 다섯 개가 성공해야 합니다. 꺾기 다섯 개! 어, 안 돼!
이겼습니다!
이거 너무 일이.
여러분, 자, 이제 조오빵이 아니라 저 털동이 이제 천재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.
안 돼.